투사하기를 멈추는 방법. 난 상승 마스터 힐라리온입니다. 내 은거처의 네 번째 수준에 도달할 때 여러분은 무엇을 마주할까요? 여러분은 또 다른 미묘한 환영, 매우 어려운 환상, 매우 어려운 입문을 다뤄야 할 필요성에 직면하게 됩니다. 나는 전에 여러 해 동안 영적인 여정을 걸었고 심지어 상승 마스터의 가르침을 공부해 왔으면서도 여러분이 여전히 이 여정에 관한 어떤 환상을 가지는 것이 가능하다고 언급했습니다. 사랑하는 이들이여, 이제 여러분은 이것을 두 가지 방식으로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물이 절반쯤 들어있는 컵을 반이나 차 있다고 할지 아니면 반이나 비어 있다고 할지에 관한 이야기로 알고 있을 것입니다. 이것처럼 자신이 어떤 환영을 수용했으며 이로써 최고의 잠재력이 아닌 뭔가를 했다고 느끼는 상황과 마주하면 이를 부정적으로 바라보며 뭔가 잘못했다고 인식하는 태도를 보인 영적인 학생들이 있습니다. 이것과 연관된 감정으로는 두려움이나 수치심 또는 죄책감 같은 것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반면에 그것을 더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이제 자신이 지금까지 붙잡아온 환영을 알아차릴 수 있었기 때문에 좋은 것으로 생각하는 학생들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여전히 여정에서 더 높은 수준으로 이동할 수 있도록 그들을 자유롭게 해주기 때문입니다. 물론 이 두 번째 태도가 내 은거처의 이 수준에 도달했을 때 모두가 성취하기를 바라는 수준입니다. 백사십사 단계들에 있는 환영. 여러분이 한 걸음 물러나 영적인 여정을 살펴본다면 우리가 여러분에게 말했던 상승할 준비가 되기 전에 백사십사 단계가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또한 이 각각의 수준마다 그 수준과 연관된 어떤 의식 상태가 있다고도 말했습니다. 어느 단계에서라도 그 의식 상태에는 특정한 화염이 심겨 있습니다. 이것이 반드시 부정적인 환영만은 아닙니다. 여러분이 사십팔 번째 의식 수준보다 아래에 있으면 자신이 분리된 존재이고 자신은 타인에게 저지르는 일에 대해 자신은 처벌을 받지 않는다는 거나 혹은 타인에게 어떤 것을 할 권리가 있다는 생각을 확고하게 해주는 어떤 환영이 있게 됩니다.
사십팔 번째 수준보다 위로 올라가면 특정한 수준에 여러분을 붙잡아 두기 위해 설정된 또 다른 환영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이러한 것은 반드시 공격적이거나 파괴적이지는 않으며 그것들이 있다고 해서 부정적으로 느껴야 할 특별한 이유는 없습니다. 여러분은 불가피하게 현재 의식 수준에서는 그 수준과 연관된 환영을 전적으로 꿰뚫어 볼 수 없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그 환영을 꿰뚫어 보았다면 다음 수준으로 이미 올라섰을 것입니다. 여러분은 영적인 여정을 한 단계씩 환영을 살펴보고 그런 다음 그것을 놓아버리고 극복하는 간단한 과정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이 여정이 의미하는 전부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것을 부정적으로 바라보지 않는 지점에 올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환영을 살펴보는데 어떤 껄끄러움도 없습니다. 여러분은 열려 있습니다. 여러분은 환영을 볼 의지가 있습니다. 사실상 여러분은 다음에 올 환영이 무엇인지 살펴봅니다. 이 수준에서 내가 극복해야 할 환영은 무엇일까? 그런 다음 그 환영을 보기 시작하면 그것을 지금 보고 있다는 사실에 기뻐합니다. 따라서 그것은 스포츠 게임과 흡사합니다. 지하 세계를 걸어 다니면 다양한 괴물이 나타나고 그것들을 쏘는 컴퓨터 게임이 있습니다. 영적인 여정을 같은 방식으로 바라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걷다 보면 어떤 수준에서든 특정한 환영은 있고 그 환영이 여러분에게 튀어나오는 그때가 바로 그 환영을 진정으로 살펴보고 꿰뚫어보고 그것을 놓아버리며 극복할 기회입니다. 여정을 더 쉽게 만들기. 이러한 태도를 적용할 수 있다면 여러분이 상승하기 위해 준비될 때까지의 여정과 이 과정의 나머지 부분을 훨씬 더 쉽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 어떤 수준에서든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환영에 집착하게 만드는 에고의 불가피한 반응으로 들어갈 필요가 없습니다. 사랑하는 이들이여, 현재 여러분의 의식 수준과 백사십사 번째 수준 사이에 있는 모든 환영을 통과하면서 에고와 매 단계마다 있는 거주자들과 싸워야 한다고 상상해 보세요. 여러분이 뒤로 물러나서 여정은 실제로 한 번에 하나의 환영만을 살펴보고 극복하는 과정이라는 입장을 취하면서 자신을 더 편안하게 할 수 있다면 무엇 때문에 모든 환영, 모든 에고와 싸우고 싶겠습니까?
여러 단계를 거쳐가면서 하는 컴퓨터 게임이 물질적인 피해가 없어서 비교적 해가 없듯이 어느 정도는 지구상의 여정 또한 모든 것이 컴퓨터 게임에서 보는 가상 환경과도 같습니다. 난 지구에서 사람들이 말하는 행위의 결과가 컴퓨터 게임보다 덜 심각하다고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정적인 반응으로 빠져들지 않고 행위의 결과를 피할 수 있습니다. 나는 여러분이 매 단계가 큰 부담이 되고 겪어야 할 극적인 사건이 될 만큼 너무 심각하게 입문들을 받아들이는 것을 멈춰야 하는 여정상의 단계에 이를 수 있기를 희망합니다. 진리가 무엇입니까? 이제 내 연구처의 이 수준에서 우리가 다루고 있는 환영은 무엇일까요? 자, 우리 가르침들이 자신에게 진리를 준다는 믿음을 이해할 만한 믿음입니다. 수십 년 동안 가르침을 공부해온 많은 상승 마스터 학생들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오광선의 한 측면이 진리임을 알고 있습니다. 본디오 빌라테가 예수에게 이렇게 물었습니다. 진리가 무엇인가? 이것은 참으로 많은 학생이 충분히 생각해보지 않았던 질문입니다. 이 수준에서 여러분은 이 질문에 숙고해 봐야 합니다. 진리가 무엇입니까? 잠시 뒤로 물러나 다른 질문을 해봅시다. 진리 같은 것이 있을까요? 대부분의 사람이 가진 진리라는 개념에는 비진리와 거짓말도 역시 존재한다는 의미가 함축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은 거짓말과 대비되는 진리를 가지고 있는데 그것이 무엇일까요? 사랑하는 이들이여, 서로 짝으로 연결된 정반대의 것들, 그것은 이원성입니다. 그렇지 않나요? 물론 나는 이원적인 마음은 어떤 상태든 취할 수 있고 정반대의 두 개가 존재하는 새로운 상황을 만들 수 있음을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비이원적 진리 같은 것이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존재합니다. 상승한 세계에서 우리는 진리를 압니다. 나는 오광선을 주관하고 있는 진리를 항상 살아있는 실제, 영적인 화염으로서 경험하고 있으므로 진리가 무엇인지 아주 잘 알고 있습니다. 상승한 단계에서 내가 경험하는 진리에는 상반되는 것은 없습니다. 이 진리에는 대조를 이루는 반대편이 없습니다. 이것은 비진리나 거짓과 대조를 이루지 않습니다.
내 은거처 이 수준에서 여러분이 인식해야 할 것은 비이원적인 진리와 이원적인 진리 사이에는 차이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원적 거리에는 반대가 존재합니다. 따라서 지구상의 대부분의 인간이 진리라고 여기는 것은 반대편이 있으므로 실제로는 이원성 개념임을 깨닫게 됩니다. 예를 들어 대부분의 세계 종교의 추종자들과 대부분의 뉴 에이지 구루는 그들의 특정한 조직이 진리와 가장 높은 영적인 가르침이 있고 다른 모든 것은 이보다 낮고 심지어 진리의 반대편에 있다고 생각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 것입니다. 진리와 절대 유일의 진리의 차이. 사랑하는 이들이여, 이 수준에서 진리 같은 것은 없습니다. 여러분이 세상의 모든 종교와 영적인 철학을 살펴본다면 그들은 어떤 척도에 올려놓고서 어떤 것은 높고 어떤 것은 낮은 정도의 진리가 있다고 말할 수 있다고 생각할지도 모릅니다. 나는 타락한 존재들에 의해보다 직접 만들어진, 그래서 그들의 교묘한 한양들과 더 많이 혼합된 어떤 철학이 있으므로 이렇게 말할 수 있음을 부정하지 않겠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심지어 타락한 존재들이 전적으로 장한 어떤 가르침도 대부분의 영적인 사람이 진리로 여길 만한 어떤 개념을 내포하고 있음을 인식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사람들은 그런 가르침에 속지 않을 것입니다. 타락한 존재들은 모두 다 오류이거나 모두 다 거짓말인 가르침을 만들어내지는 않습니다. 그들은 여러분이 높은 수준의 진리라고 부를 수 있는 가르침을 만듭니다. 거기에는 어떤 잘못된 개념이 혼재되어 있습니다. 사람들은 자신이 타당하다고 인정하기 때문에 그 가르침을 받아들입니다. 또 그릇된 개념들도 받아들이게 되며 이것은 그들을 잘못된 여정으로 데려갑니다. 사랑하는 이들이여, 주의를 기울인다면 심지어 상승 마스터인 나조차도 비진리인 어떤 것으로 대비하는 이원적인 평가로 빠져들지 않고는 진리라는 단어를 사용하기가 어렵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당분간은 그것을 제쳐두기로 합시다. 내가 여기서 집중하려는 것은 여러분이 이 모든 영적, 종교적인 철학을 가지고 그것들이 어느 정도 진리를 포함하고 있는지에 대해 어떤 척도를 만든다면 상승 마스터 학생들은 상승 마스터가 후원하는 메신저를 통해 주어지는 구슬과 같은 가르침이 최고 수준의 진리를 가지고 있다고 말하려 할 것입니다. 자, 이것은 사실이기도 하고 아니기도 합니다.
우리는 가르침들이 전적으로 여러분을 자유롭게 할 목적으로 주어진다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 가르침들은 타락한 존재들에 의해 주어진 것처럼 여러분을 잘못되게 하고 어떤 잘못된 의도도 포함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록 우리가 주고 있는 것이 진실한 가르침이라 할지라도 우리는 여러분에게 절대 유일의 진리를 주지 않으며 우리는 여러분에게 주려고 하지도 않는다는 사실을 인식해야 합니다. 여기서 미미하기는 하지만 이원성 진리와 같은 절대 유일의 진리를 구별해 봅시다. 진리는 일반적인 개념입니다. 어떤 것은 다소 어느 정도만 진리일 수 있습니다. 절대 유일의 진리인 뭔가가 존재한다는 개념이 집단의식 안에서 이리저리 떠다니고 있습니다. 그것은 가장 높고 절대적인 진리인 어떤 가르침이 존재한다는 생각입니다. 예를 들어 많은 그리스도교인이 바이블을 절대적이고 무오류인 신의 말씀으로 여긴다는 것을 알고 있을 것입니다. 그들에게 있어서 바이블은 절대 유일의 진리이고 이 행성에 주어질 수 있는 절대적으로 높은 계시입니다.